한국형 험비인 기아의 소형 전술 차량이 폴란드에서 지난해 사백 대 수출 계약이 체결됐는데요. 폴란드가 레그완 삼천 대, 삼조 원에 달하는 추가 발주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태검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아는 지난해 폴란드 국영 방산업체인 피지지와 총 사천억 원 규모 레그완 사백 대 수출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 팔 개월 만인 지난달 십육 일에는 폴란드 현지에 초도 물량이 도착해 K방산이 자랑하는 신속 조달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이어 지난달 이십삼 일에는 파베우 베이다 폴란드 국방차관이 군용 특수 차량을 생산하는 기아 광주 공장을 방문해 생산 공정을 확인했는데 이번 추가 발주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현지 매체 등에 따르면 폴란드는 기아로부터 레그완 기술을 이전받기로 했습니다. 기아는 폴란드 현지에 공장을 짓고 레그완 최대 삼천 대를 만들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지난 계약을 기준으로 계산할 경우 삼조 원에 달합니다. 미 군용 차량인 험비와 외형이 비슷한 한국형 험비 레그완, 험비보다 빠르고 힘이 좋지만 가격은 절반 정도입니다. 눈 덮인 급경사 내리막과 오르막은 물론이고 영 점 칠 미터 깊이의 물웅덩이도 거침없이 달리는 등 수준급의 야지 극복 능력을 보유했습니다. 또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소형탄을 견딜 수 있으며 타이어 공기압 없이도 달릴 수 있는 런플랫 시스템도 적용됐습니다. 레그완은 폴란드 기갑 기계화 부대의 수색 정찰용으로 투입될 예정입니다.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